피, 피했어.
사격 솜씨가 뛰어나. 하지만 그건 예측하기도 쉽단 뜻이지.
이젠 피하지도 않는 거야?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릴 신규 액세서리는 무려 건담 주제로 만든 액세서리고요. 모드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Command X로 네, 어, 블레이드 모드 할 수 있고요. 두 번째 Command C로 Photon 모드 할 수 있고요. 세 번째로 Command 엑스씨로 네, 윙 모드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드는 각각의 장단점이 있고요. Command 엑스씨를 쓰면은 네, 한 바퀴 엑스씨를 쓰면은 한 번에 세 개 다 사용 가능합니다. 하지만 왜 이런 기능을 만들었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레이드부터 할게요. 블레이드는 X류의 공격이 바뀌고요. 나머지 C 공격은 안 변합니다. 네, 대충 이런 식의 공격이고요. 단점이 있다면은 어, 대시 X라든지 대시 C가 뭐 띄우기 없어서 좀 아쉽고요. 이거는 끌어치기 기술, 그 다음 필살기. 네, 이도저도 아닌 블레이드 모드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장 좋은 Photon 모드예요. 일단 C 공격을 네, 어, 세 번 누를 수 있고, 이렇게 세 번 쓰면은 네, 상당히 좋죠. 딱 봐도 애널라이저 기술 따라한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게 기본적인 C 공격이고요. 아, 이거 꾹 누르는 거였네. 맞아, 맞아. 자, 가장 이 약, 이게 좋은 이유 바로 제트C, 그리고 어, 점프 C, 아니 점프 C, 그리고 대시 C, 이 두 가지 기술이 가드 불가예요. 그냥 애널라이저 상위 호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고에 플레이 해주시면은 거의 답이 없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필살기도 가불이에요. 그 다음에 네, Command 엑스씨로 윙 모드를 할 수 있는데, 윙 모드는 네, 엑스씨 기술이 바뀝니다. 그냥 기동성 위주고요. 대충 뭐 이런 식의 플레이가 되는데, 어, 이 윙 모드 역시 같이 써야겠죠. 그래서 바로 생긴 게 Command 한 바퀴 엑스씨. 이 기술이 있으면 이제 여러 가지 콤보가 됩니다. 예를 들면은 엑스엑스 이후에 뭐 씨씨씨, 아니면은 뭐 날라다니다가 뭐 착지해서 윙 모드 쓰기, 이런 게 있는데요. 자, 이게 참 단점이긴 합니다. 왜냐면은 날라다니면서 이렇게 블레이드로 쓸 수 있긴 한데 약간 airborne 공격이 적다, 적다 보니까 좀 애매하긴 합니다. 그리고 네, 필살기는 네, 뭐 여러가지 기술을 쓰네요. 자, 여러분들 하시는 건담 자체 그 멋있는 그건 없고요. 그 다음에 어, 콤보가 그렇게 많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이 Photon 모드 하나로 날먹을 할 수 있게 하지만 엑스엑스라든지 네, C 공격을 쓰시면은 기력이 기본적으로 소비가 되기 때문에 살짝 뽑고 싶지는 않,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실전에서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아다 출발! 자, 일단은 우리가 신악세를 보러 가기 전에 이번에 라스트 스탠딩으로 이 에픽 악세사리의 에, 약간 다크 버전인 뭐지? 나이트메어 멘티스를 뿌리잖아요. 이 기존의 탈론 멘티스랑 똑같은 기술이긴 한데 뭐 얻으신 분들을 살짝 보여드릴게요. 음, 일단은 대필이 네, 세 번으로 늘어났고요. 그리고 필살기가 갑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무한 콤보가 돼요. 하고 타임 맞춰서 제트시. 이게 기본적인 무콤인데요. 탈론 멘티스 같은 경우는 음, 패시브가 상대방의 네, 체력을 뺏는 출혈 기술이 있지만 나이트메어 멘티스는 상대방의 기력을 뺏는 패시브가 있어가지고 그 점만 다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어요. 그럼 누가 더 좋나요? 라고 말하면은 저는 어, 비등비등하다 생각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옛날에 이거 언제 뿌린지 아시죠? 펌플카드 때 십이만 원 주고 그 펌플카드 직접 산 유저들한테만 겨우겨우 뿌렸던 희소성 높은 에픽 악세사리인데 이거를 네, 지금 색깔놀이 해가지고 유저들 대충 네, 민심 찾는다고 공짜로 뿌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십이만 원 정가 주고 산 사람 뭐가 됩니까? 그냥 개무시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참 별로 좋지 않은 업데이트이긴 합니다. 실전 평가시죠. 네, 그럼 이제부터 신규 악세사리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좋은 캐릭터는 스프리거, 보그가 제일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살짝 연습한 대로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자, 여러가지 모드를 한 번씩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섞어서 하는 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저는 네, 블레이드 모드부터 해볼게요. 블레이드 모드는 이 점프 X가 약간 유도 성능이 있어가지고 나쁘지 않게 쓰긴 합니다. 아! 하지만 네, 그거밖에 없어요. 허야! 그러니까 딱히 악세 자체가 기본적으로 파생기가 달리는 게 없다 보니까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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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주지 않고요. 참 애매한 모드긴 하죠. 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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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가불이야! 아야! 그래서 정말 이걸로 쓰고 싶으면은 여기서 제트엑스가 맞추세요. <laughs> 진짜 진짜 블레이드는 답이 없다. 자, 그 다음 보여드릴 게, 네, 포톤 모드죠. 포톤 모드는, 네, 안 봐도 사기인 거 아시죠? 이건 개사기 모드입니다. 가불이야! <laughs> 가불이야! 애널라이저 사기 버전이라 보시면 돼요. 포톤 모드만 안 될거, 안 들어도 될 것 같네요. 한번 더 해보자. 지엠 블레이드 답이 없다고? 그건 맞지. 자, 그리고 나머지 기본기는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유도야! 아! 아! 어떻게 하더라, 이거? 빵야! 유도야! 유도야! 유도야!
유도야! 유도야! 탁! 가브리야! 근데 기섭은 좀 있긴 한데, 가브리야. 가브리야. X, X. 이거 가브리였나? 아, 가브리야. 근데 왜 안 나가, 중간에, 씨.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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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홀롤롤롤롤, 홀롤롤롤, 홀롤롤롤. 네, 이런 식의 악세사리입니다. 그냥 무난하게 쓸만한데 엠피가 좀 없어지네요. 이번에는 악세사리 세 개 다 섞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 개 다 섞으면 장점이 이 브이브이로 날아가다가 이런 식의 네, 윙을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엑스엑스를 이용해서 콤보를 이용할 수 있어가지고 나쁘진 않습니다. 이 새끼야 막공하네? 뒤질래? X, X, X! 홀롤롤롤 유도야. 오, 좋은데 이거? 개사 기술이었네? 음, 이 제트씨가 확실히 괜찮긴 하네요. 확실히 나쁘진 않아. 그러니까 나쁜 거 아니고 좋아. 딱 천구백하고 성능이긴 해. 근데 문제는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상대가 바보가 아닌 이상은 안 통하네. 아, 이거 다음에 이제 반향 전환까지 대기해줘야지. 얼로, 아하, 원, 투. 그러니까 뭔가 좀 조금 애매해. 멋있지가 않아. 왜냐? 일단 기존의 악세사리들 전부 다 기술 따랐기 때문에 하나도 안 멋있고요. 아니, 바꿔! 되니? 기다려보세요. 그냥 기존에 있는 악세사리 전부 다 기술 가져온 거잖아? 그러니까 뭐가 멋있어? 가브리야. <laughs> 나는 되게 이 악세사리가 멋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멋없게 만들었어요. 저 건박이지 화난 거 보세요. 근데 왜 날개를 저렇게 날파리처럼 만들었지? 화 짜증나네. <laughs> 막 이러고 있잖아. 뭐 쓸방울 있나? 없어 이거. 그냥 그냥 이렇게 이렇게 플레이 하라 맞는 것 같아요. 지도도 아! 아! 형님 제발! 아이씨! 오케이, 넌 뒤지. 오케이, 해보자 거지? 그래. 너 새끼야, 너 형 원거리고 너 근거리야. 지금부터 어, 지옥을 보여줄게. 막으렴? 아, 막으면 안 된다. 어, 막아야 돼, 이건? 오도도도도. 어, 이거 막아야 돼? 어, 어, 이거 막아야지. 아씨. 야, 약간 메카슈트 <laughs> 하이완이긴 해요. 일로와, 새끼야. 어? 자, 대필 쓰겠지? 그럼 바로 날아가면서 빵야! 어, 막아야지, 이거는. 막아야지. 이거 막아야지. 아, 아, 아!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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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똥똥똥똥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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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죽어! 음. 아무튼 이랬습니다. 어제 사실 리뷰를 하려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성능과 다르게 조금 이제 안 좋은 게 있어가지고 하, 하루 밀려서 리뷰하는데 역시나 별로네요. 자, 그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나이트메어 맨티스를 얻으신 분들이 있기 있으니까 한번 어떻게 쓰는지는 보여드릴게요. 저는 탈론 맨티스밖에 없으니까 이걸로 대체하겠습니다. 어차피 성능 똑같아요. 데미지가 좀 다를 뿐이지. 자, 가겠습니다. 간단해요. 그냥 제트지 쓰고 그냥 필살기 맞추면 바로 무콤이거든요. 어렵지 않죠? 이 새끼. 야, 뭐야. 너 탈론 맨티스 아니, 야, 뭐야, 이 새끼. 그냥 맨티스 사이드네? <laughs> 근데 탈론 맨티스가 그 당시 인기가 없었던 이유가 이 제트씨가 이제 콤보의 시동기인데, 첫 번째로 네, 벽에 닿으면은 이 날아가는 게 사라지고요. 두 번째로 원거리라다, 원거리다 보니까 메카슈트한테 밀려가지고 아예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필판지가 그렇게 좋지도 않고요. 물론 이제 지금 성능만 봐도 공방에선 쓸 수 없을 정도니까 만약에 이 악세가 보이면은 알아서 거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공짜로 뿌린 악세라서 참 껴주기도 뭐하네요. 아무튼 이렇게 오늘 신규 악세를 리뷰해봤고요. 앞으로는 어떤 악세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확실한 거 압니다. 다음 주 신악세 이천구백짜리 나오고요. 백 퍼센트 북두의권 따라한 거 나옵니다. 이 테스업에 있거든요. 북두의권 그 표절한 거 있는데 그거 나옵니다. 아무튼 녹화는 여기까지.